오늘은 조금 민감하지만 우리 모두 꼭 알아야 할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퇴직 후 돈 관리, 이건 꼭 기억하세요입니다. 퇴직하면 자유롭고 여유롭기만 할 줄 알았는데 실제로는 돈 때문에 다시 불안해지는 시기가 찾아오곤 합니다. 퇴직금과 연금만 잘 굴리면 평생 걱정 없겠지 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이 퇴직 후 돈을 오래 지키고 안정적으로 쓰면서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섯 부분으로 나누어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신다면 내가 어떤 부분을 놓치고 있었는지, 앞으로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확실히 알게 되실 겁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바로 왜 돈이 빨리 줄어드는가입니다. 많은 분들이 퇴직금, 연금 있으니 오 년에서 십 년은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시지만 일 년에서 삼 년 만에 돈이 크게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수입은 줄고 지출은 그대로거나 오히려 늘어난다는 점입니다. 직장에 다닐 땐 매달 월급이 들어오니까 큰 지출이 있어도 메울 수 있었죠. 하지만 퇴직 후엔 고정 수입이 줄어들고 그 빈자리를 저축이나 퇴직금에서 꺼내 쓰다 보니 자산이 급격히 감소합니다. 둘째, 의료비와 경조사비 같은 예상치 못한 지출입니다. 육십 대 이후에는 병원에 갈 일이 많아집니다. 또 결혼식, 장례식 등 지출이 잦아져요. 이번 달만 쓰자가 반복되면 자산은 훨씬 빨리 줄어듭니다. 셋째, 안전하지 않은 투자입니다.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다. 원금 보장 고수익 같은 말에 속아 돈을 잃는 분들이 많습니다. 실제로 내가 아는 육십오 세 김정만 씨는 퇴직금 이억을 가지고 있었지만 생활비 계획이 없었고 퇴직금과 은행 대출로 상가를 분양받으셨습니다. 임대료 나오면 노후 생활비 걱정 없겠다 싶었던 거죠. 그때만 해도 분위기가 좋았거든요. 근데 하필이면 코로나가 터졌습니다. 가게들이 문을 닫고 임차인이 빠져나가면서 월세가 뚝 끊겼습니다. 사람들이 밖에 못 나가니까 장사가 안 되고 임차인을 구할 수도 없고 은행 이자만 눈덩이처럼 불어났어요. 결국 손해보더라도 빨리 팔자 하고 내놨는데 샀던 가격보다 훨씬 낮게 팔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이 년 만에 퇴직금도 대부분이 줄어들었죠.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나는 매달 지출이 얼마나 되는지 정확히 알고 있다 하시는 분 계신가요? 잠시 영상을 보시면서 본인의 상황을 떠올려 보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주제는 돈 관리의 기본인 가계 구조 다시 세우기입니다. 퇴직 후에는 돈의 구조 자체를 새로 짜야 합니다. 현역 시절처럼 벌어서 쓰는 구조가 아니라 갖고 있는 돈을 오래 유지하면서 쓰는 구조로 바뀌어야 하죠. 저는 이걸 세 가지 바구니 전략이라고 설명합니다. 첫째, 생활비 바구니입니다. 매달 필요한 고정 생활비는 연금, 이자 수익, 안정적 현금 흐름 안에서 충당해야 합니다.
원금을 쓰는 게 아니라 흘러들어오는 돈 안에서 해결해야 오래갑니다. 둘째, 안전자산 바구니입니다. 의료비, 긴급 상황, 예상치 못한 큰 지출을 대비하는 돈이죠. 최소 일 년치 생활비, 보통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정도를 현금성 자산으로 확보하는 게 좋습니다. 셋째, 여유자산 바구니입니다. 여행, 취미, 손주 교육비 같은 삶의 질을 위한 지출입니다. 이 부분은 정해진 예산 안에서만 쓰는 게 원칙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선순위와 후순위를 분명히 하는 겁니다. 생활비와 안전자산이 먼저, 여유자산은 그 다음입니다. 순서를 거꾸로 하면 금방 무너집니다. 여러분은 이 세 가지 바구니 중 어느 부분이 가장 부족한가요? 댓글에 적어주시면 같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세 번째 주제는 많은 분들이 가장 헷갈려 하시는 부분, 투자입니다. 퇴직 후엔 큰 수익보다 원금 보전이 최우선입니다. 고수익을 쫓기보다 내 돈을 지키는 투자에 집중해야 합니다. 안전자산 예시는 국채, 은행 예금, 일부 우량 채권형 펀드 등이 있습니다. 이런 상품들은 수익률은 낮지만 안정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주의해야 할 자산은 고위험 해외 파생상품, 검증되지 않은 부동산 투자, 그리고 지인 권유 투자입니다. 특히 이거 안 하면 손해라며 압박하는 투자일수록 위험합니다. 투자 전에 꼭 세 가지 질문을 던지세요. 첫째, 내가 백 퍼센트 이해하는 상품인가? 둘째, 원금 손실 가능성은 어느 정도인가? 셋째, 내 나이와 상황에 맞는가? 만약 셋 중 하나라도 아니다라고 답하면 하지 않는 게 맞습니다. 여러분, 혹시 최근에 주변에서 투자 제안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있다면 어떤 상품이었는지 댓글에 적어주세요. 서로 정보를 공유하면서 예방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번째 주제는 의료비와 돌발 지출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칠십 대 이후 가구 지출 중 가장 큰 비중이 바로 의료비입니다. 실제로 내가 아는 부부는 매달 약 오십만 원 이상을 병원비로 쓰고 있어요. 보험이 없다면 퇴직금이 순식간에 줄어들죠. 그래서 중요한 건 보험 정리입니다. 보험을 많이 들었다고 해서 다 좋은 게 아닙니다. 육십 대 이후에는 불필요한 특약이나 중복 보장은 정리하고 꼭 필요한 실손 건강보험만 유지하는 게 현명합니다. 또한 긴급자금을 따로 떼어두세요. 예상치 못한 수술비, 자녀 지원, 경조사비 같은 건 반드시 생깁니다. 내 퇴직금에서 꺼냈으면 되지라고 생각하면 어느 순간 통장이 텅 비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보험을 정리해 본 경험 있으신가요? 필요 없는 보험에 돈을 쓰고 있지는 않은지 꼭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 주제는 돈 습관입니다. 퇴직 후 돈은 얼마 있냐보다 얼마나 오래 쓰느냐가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오래가는 습관은 무엇일까요? 첫째, 가계부 작성입니다. 매달 지출을 적어야만 내가 어디에 돈을 많이 쓰는지 보입니다.
요즘은 앱으로 자동 기록되는 가계부도 있으니 활용하세요. 둘째, 계획적 소비입니다. 현금보다는 자동이체, 카드 사용을 통해 정해진 금액 안에서 쓰는 습관을 들이세요. 충동 지출을 막을 수 있습니다. 셋째, 작은 수입원 확보입니다. 취미를 살려 강의를 하거나 유튜브를 운영하거나 소규모 재테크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큰 돈은 아니어도 매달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의 소득만 생겨도 자산 소진 속도가 크게 줄어듭니다. 여러분은 은퇴 후 어떤 수입 활동을 해보고 싶으신가요? 지금 떠오르는 게 있다면 종이에 한번 적어보세요. 그것이 훗날 여러분의 든든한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주제는 돈 자체를 넘어서는 부분입니다. 노후 돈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건 사실 돈을 바라보는 태도입니다. 돈을 쓸 때 불안해하면 행복하지 않고 무작정 아끼기만 하면 삶의 질이 떨어집니다. 또한 관계도 중요합니다. 돈 때문에 자녀와 갈등이 생기지 않도록 미리 대화하고 기준을 세워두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생활비 지원은 여기까지만, 손주 교육비는 이 정도까지만 같은 원칙을 세워야 합니다. 돈은 도구일 뿐 진짜 목적은 행복한 삶입니다. 이걸 잊지 마셔야 합니다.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여섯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첫째, 퇴직 후 돈이 빨리 줄어드는 이유. 둘째, 세 가지 바구니 전략으로 가계 구조 세우기. 셋째, 안전한 투자와 위험한 투자 구분. 넷째, 의료비와 돌발 지출 대비. 다섯째, 오래가는 돈 습관 만들기. 여섯째, 돈보다 중요한 마음가짐과 관계. 퇴직 후 돈 관리는 단순히 돈을 얼마나 많이 모아놨냐가 아니라 얼마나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오래 유지할 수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특히 은퇴 준비 중이신 분들, 이미 은퇴하신 분들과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든든하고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